안녕하세요, 빡빡입니다. 오늘도 리뷰할 수 있는 제품을 가지고서 영상을 촬영해 보기 위해서 세팅을 해뒀습니다. 이 영상은 아마 청소를 하시는 분들만 시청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마루광택기, 보흥클레온에서 나온 이마력짜리 마루광택기예요. 다들 잘 아실 테니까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돌돌돌돌돌돌 돌아가기 때문에 돌돌이라고 하죠. 돌돌이를 이용해서 바닥을 세척해주기도 하고 약간의 연마를 해주기도 하고 그런 제품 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마루광택기는 바닥에다가 원판, 그 다음에 이런 패드를 붙여서 바닥의 이제 강도라든가 어떤 오염도의 상태에 바닥의 재질에 따라서 구별해서 청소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이 제품의 최대 단점 뭘까요? 너무 무거워. 얘를 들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손잡이가 아래쪽에 달려 있는데 얘가 한 사십 킬로그램 넘어갈 겁니다. 요거를 저 그래도 운동 좋아해서 들 수는 있는데 이 마루광택기가 진짜 무거워요. 갖고 다니기도 좀 힘들고 또 따로 분해가 잘 안 되니까 이 통째로 가지고 다녀야 돼서 차에다가 실어도 자리 차지를 많이 하죠. 근데 얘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게가 무거워야 이제 바닥을 좀 누르는 힘이 있어줘야 때를 벗길 수 있으니까 얘를 쓸 수밖에는 없긴 합니다. 대안은 아니고 이 아이스크럽 같은 경우는 진짜 찌든 바닥이 아니고 일상 관리하고 어느 정도의 오염이 있는 정도의 그런 바닥, 그리고 이 돌돌이도 사실은 전문으로 이렇게 해보셨던 분이 아니면 사고 치는 일이 좀 많아요. 유리로 이렇게 파티션이 세워져 있는데 이 돌돌이 돌리다가 빵 친다거나 그럼 유리 깨질 수 있겠죠. 심한 오염이 아니라면은 이 아이스크럽도 대체가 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제가 좀 소개를 해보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제품 옆에다가 세워봤습니다. 높이는 비슷하죠? 근데 무게는 정말 가볍습니다. 한 손으로도 들 수 있어요. 이 정도면 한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가 안 될 것 같거든요. 장점이 하나 있어요. 이 제품이. 청소를 할 수 있는 세 가지는 세제를 잘 쓰기, 물리적인 힘주기, 온도를 높이기, 이 세 가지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이제 누르는 힘이 좀 약하다 보니까 그걸 보완할 수 있는 기능이 하나 있어요. 오비탈이 가능합니다. 오비탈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 원판 같은 경우가 원형으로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약간 스몰 원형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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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으로 한 번 더 돈다. 그러니까 원형을 두 번 돈다라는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그걸 오비탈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오비탈 방식으로 했을 때 조금 더 효과적으로 때를 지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무게는 가볍지만 오비탈 방식을 채택했기 때문에 조금 더 무게는 가벼움에도 불구하고 오염을 벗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부직포 타입으로 돼 있어요. 부직포 타입이기 때문에 이런 헝겊을 붙여서 바닥을 닦아낸다거나 아니면 패드를 붙여서 또 닦아낼 수가 있고, 또 하나 이 제품의 장점은 이 판을 눌러서 빼면 빠져요.
이 전용으로 나오는 브러쉬 패드를 껴주게 되면 우리가 좀 요철이 있는 부분들, 굴곡이 있는 부분들까지 청소가 좀 용이하게 가능합니다. 저는 이 제품을 상가 청소할 때는 좀 가지고 가고요. 주택이거나 이럴 때도 베란다가 좀 넓은 그런 곳들 있을 때는 얘를 가지고 가요. 가벼우니까 갖고 다니기가 쉽고요. 요걸로 간단하게 이제 타일 같은 부분을 연마해주기 위해서, 연마하면서 닦아내기 위해서 이 제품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징이 또 하나가 있어요. 이게 아이스크럽이라는 제품은요, 요 빨간색 선, 요건 유선 타입이고요. 무선 타입이 또 따로 있어요. 무선 타입 같은 경우는 아이맙에 들어가는 그 배터리를 호환해서 여기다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에서 자유롭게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저는 유선을 좋아합니다. 아직까지는 좀 이렇게 아이맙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두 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지만 얘는 하나짜리거든요. 갖고 다니기 조금 귀찮을 것 같아. 그래서 차라리 유선도 선이 한 십이 미터 정도 돼요. 충분히 넓은 면적을 청소할 수 있으니까 이걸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 이제 특장점을 말씀드리면 이 돌돌이, 얘는 떼내지 못하잖아요. 얘는 여기에 커넥터가 있습니다. 커넥터를 먼저 풀어줄게요. 커넥터를 빼고 레버를 풀어주고요. 급수 호스를 탈거해주고 본체를 들어주십시오. 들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스타리아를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돌돌이 요놈 하나 들어가면은 정말 자리 차지가 너무 많이 돼요. 돌돌이가 무조건 필요한 현장도 물론 있지만 거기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그런 현장에 들어갈 때는 저는 웬만하면 이 아이스크럽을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사용성이 편하니까 가벼워요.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이 마루광택기와 마찬가지로 얘도 급수가 가능한 모델이잖아요. 레버를 당기면 물이 아래로 적당하게 나오죠. 좀 많이 나오죠. 근데 좀 물이 많이 나와야지 좋긴 해요. 얘도 그 급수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정수통 세제를 넣어서 사용할 수 있고, 이쪽에 보면 버튼이 간단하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원 버튼, 끄는 버튼. 이게 급수 버튼이에요. 급수는 누를 때마다 고정은 안 되는 그런 좀 이게 좀 불편하긴 한데, 이게 전원을 켜고 레버를 당기면 돌아가고, 급수 버튼을 누르면 물이 이 관을 통해서 밑으로 쭉 내려오게 됩니다. 이게 다 최대 단점이 있어요. 얘가 물 나오는 양이 너무 적어요. 미리 물을 조금 발라줘야지 되더라고요, 항상 현장에 들어가면. 근데 가벼워서 제일 좋은 거는 가볍고 만듦새가 좋아요. 그리고 고장이 잘 안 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판매가가 부가세 포함해서 약 백팔십만 원대로 알고 있습니다. 비싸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요거 누가 많이 쓰시냐면요, 청소를 이제 상가 청소, 주방 같은데 특히 주방이 큰 그 음식점 주방 같은 경우는 얘로 청소하기가 조금 좋고요. 줄눈 하시는 분들이 케라폭시 작업할 때 요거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여기 사용성이 좋다고 합니다. 더 빠르게 깨끗하게 그 닦아내야 되는 그런 시공이잖아요, 케라폭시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거를 좀 애용하십니다. 두 가지를 가지고 와서 실제로 현장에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현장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네, 현장에서 요 돌돌이하고 아이스크럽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면서 어떤 장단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돌돌이 마루광택기죠. 이게 이 마력짜리고요. 다들 뭐 이제 청소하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요게 잘 지워지긴 해요. 예. 얘는 물이 정수통이 있기 때문에 이 왼쪽에 있는 레버를 당겨주게 되면 물이 나오잖아요. 내가 물이 필요할 때마다 눌러서 세제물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어서 이것도 사용성이 좋습니다. 위로 들면 오른쪽, 아래로 내리면 왼쪽. 이렇게 다들 사용하시잖아요. 숙달되신 분들은 이게 뭐 어려워, 한 손으로도 하시고 막 두 개 한 번에 돌리시는 분들 계시고 그렇게 하시던데, 일반 초보자분들이나 약간 좁은 공간, 그러니까 주방이라든가 이런 데 돌돌이 좀 써야 되는 그런 상황들도 있는데, 그런 거 할 때는 사이즈도 크고 운전이 조금 어렵다 보니까 꽝 부딪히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장점이 이 물을 당기는 이 레버를 당겼을 때 이 세제가 널널하게 많이 나와요. 그런 부분이 좀 좋아요. 누르고 돌릴수록 왼손 오른손을 두 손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할 수도 있고, 조금만 익숙해지면 작업이 어렵진 않습니다. 단점은 얘가 물이 좀 많이 채웠을 때 얘가 그리고 기울기가 조금 내려왔다면 얘를 이렇게 손을 놨을 때는, 지금은 제가 물이 별로 없어서 넘어지지 않는데 뒤로 넘어가기가 좀 쉽습니다. 좀 위험해 보이죠. 근데 세척력은 사실 얘가 훨씬 좋긴 해요. 요거를 제가 왜 구입을 했냐, 전원 레버라던가 만듦새라던가 색상이라던가 이런 것도 좀 예뻐요. <laughs> 일단 예쁘고 갖고 다니기가 편해요. 이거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사람 있으려나? 돌돌이 한 손으로 들 수 있을까? 요거는 한 손으로 들 수도 있는 정도의 무게입니다. 운영 방식이 조금 다른 게 얘는 원형으로만 돌아요. 그래서 얘를 내가 오른쪽으로 보내고 싶다 위에다 힘주고, 왼쪽에다 보내고 싶다 아래에다 힘주고, 그런 조금 약간의 그 노하우가 조금 필요한데 이거는 그런 거 없어요. 내가 그냥 가고 싶은 대로 물리적으로 위면 위로 밀고, 왼쪽이면 왼쪽으로 밀고, 오른쪽이면 오른쪽으로 밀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한 손으로도 밀고 싶은 데다가 밀고, 왼쪽으로도 되고 오른쪽으로도 되고, 이런 운영하는 데 있어서 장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오염이 찌든 뭐 공장 바닥이나 이런 데서 요거를 쓰긴 조금 어렵고, 주방에서 사용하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상가 주방 쪽. 세제물을 밑으로 보낼 수 있는 그 길이라든가 기능이 되어 있어요. 버튼이 달려 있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면 물이 나오는데 조금 많이 나오진 않아. 그래서 얘를 자동을 하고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줘야 누르면서 해야 되는데, 아까 이 돌돌이 같은 경우는 조금만 눌러도 물이 많이 나왔거든요. 얘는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그런 조금 단점이 있다. 그래서 얘를 쓸 때는 미리 세제물을 바닥에다 발라놓은 상태에서 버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교에서 이제 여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청소 관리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쓸 수 있게 좀 쉽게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 제품에 대해서 세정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세정력에 대해서 조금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 현장은 그렇게 오염이 사실 많지는 않기 때문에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요거를 네 칸 정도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세정제는 동일한 거예요. 동일한 농도를 했고요. 닦아봤습니다. 잔수를 처리하고 건조한 다음에 어느 정도 세척이 됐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잔수를 처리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돌돌이 작업 네 칸, 아이스크럽 작업 네 칸. 건조를 다 마쳤고요. 이게 여기가 현장이 그렇게 더럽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 오염이 있다는 거는 이렇게 기울여서 보면은 좀 파악이 되거든요. 오염이 둘 다 깨끗하게 제거가 됐습니다. 오염이 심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염도가 심한 현장에서 쓰기는 적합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뭐 케라폭시 작업을 하신다거나 내가 좀 그러니까 뭐 가게에서 좀 내가 개인적으로 좀 닦는다거나 바닥을 닦을 때 사람이 솔질하는 거 뭔지 아시죠? 그 솔질을 요걸로 대체할 수 있다. 예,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체적인 사용성에 대한 설명 그리고 제품의 이런 장단점들은 제 사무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고 제 소감을 한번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사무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장 다녀왔습니다. 현장에서 이제 영상 보신 것처럼 마루 광택기만의 특징이 있고 얘만의 특징이 있어요. 장단점이 있는데 만약에 저한테 둘 중에 하나만 사야 돼 그러면은 뭘 사겠냐? 저라면 이 마루 광택기를 사겠습니다. 얘는 범용성이 좋아요. 무겁기는 엄청나게 무거운데 어느 현장에서나 약간 버핑이라든가 넓은 면적 바닥이 청소가 좀 깨끗하게 들어가야 된다 하면 얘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럼 언제 사는 거냐? 저는 샀습니다. 요걸 하나 샀는데 그 이유는 마루 광택기까지는 필요 없는 그런 현장인데도 마루 광택기가 없으면 안 되는 현장일 때 얘를 갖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 그럴 때는 얘를 가지고 갑니다. 아까 분해가 되는 거 보셨죠? 이거 모가지를 빼가지고 대하고 본체를 따로 보관할 수 있게 되면 그 공간 차지가 정말 조금밖에 안 돼요. 그럴 때 가져갑니다. 그리고 마루 광택기 같은 경우는 보통 청소업체에서 이걸 숙련되신 분들만 사용하실 텐데 얘는 아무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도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같은 데 현장 이 정도까지 필요 없다 할 때 이걸 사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이 좀 비싸지만 장비빨 있으신 분들한테는 또 예쁘잖아요. 파란 색깔 들어가고 컬러 코딩 돼 있고 이 일을 내가 오래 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필요할 것 같으니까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이 오비탈 방식으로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테스트 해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매장에 오셔서 요거를 테스트 해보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직접 본사로 구매하셔도 되고요. 근데 사실은 얘보다 저렴한 제품들도 얼마든지 있긴 합니다. 뭐 디월트라던가 이런 데서 나오는 것들도 있는데 내구성은 좀 떨어지니까 내가 좀 가게를 오랫동안 유지하겠다 그런 분들만 좀 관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청소용품들, 그 다음 뭐 세제류들 이런 것들을 나 좀 이런 거 수입하는 사람인데 이거 한번 써보고 실질적인 장단점에 대한 리뷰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제품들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디엠이나 이메일 주시면 그 제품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리뷰를 한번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